견뎌본 내 청춘아 그주라 누가 알아주라 속절없이 세월 가는 먼저 가거라 쉬어 쉬어 쉬어가라. 내일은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차렷 경계. 아, 유달사님 죄송해요. 밤새 유튜브 보면서 귀때기 꽂고 듣고 잤는데는 안 되네요. 아, 저 오늘 사실은 나와서 연습을 했어야 되는데 뭔 일이 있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이정미님, 신비고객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니요, 신피고객님 아니에요.
구독과 좋아요. 요.
어?
네, 누구예요?
저기
근데 나도 지금 나주에.
나주에 형수님.
아, 그래요?
배형수님, 네.
아, 내가 이름은 처음 보잖아.
구름따라님도 오셨다?
그런데 어머, 그런데니 어서 오세요.
명수님 잘 계시죠?
아, 진짜 잘 계시죠? 세상에 어떡해 어떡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라버니는 잘 계신가요? 괜찮으시겠죠? 지금 요새 더워가지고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온 국민이 걱정입니다. 밤새 잘 계셨는가? 혹시 에어컨 바람도 너무 세게 틀어갖고 감기에 콧구멍에 물은 안 나오는가? 막 이런 게 걱정이 됩니다. 어쨌든 좌우당간 여러분들 건강이 최고입니다. 뭐니 뭐니 해도 내가 건강해야 모든 게 팔자가 좋아. 어머나. <laughs> 질다야 말라. 노래도 개떡같이 했는데 또 고맙다고 또 thank you thank you 하면서 아유 또 슈퍼챗 나는 내가 몸둘 바를 모르겠잖아요. 준비됐냐? 빨리 하자. 시작. 735 나비 저지 집 735 나비 저지 집 내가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어라. 아씨 너 잘한다. <laughs> 아니 하여튼 장민주 씨 노래는 진짜 어려워 죽겠어 아주 그냥 키도 높고 말이야. 아 근데 그 이런 노래를 내가 오늘 처음 불렀는데 잘했다. 그치? 나 스스로 위로해야지. 우리 양푼 아주버님 맨날 말씀하시잖아요. 자위 스스로를 위로한다. 아이 잘했다. <laughs> 너 왜 웃어? 얀. 아유 얀. 간다. 초록 물결리. 아싸싸싸. 오나 그래. 결혼이야 정말 그렇게 생각해. 이런 세상에 두고 서로 웃음 친구로 만날 수 있니? 그런 이유도 정말 싫어. 좋다가 싫어진다면 떠날 수 있겠지만 아, 모두 미쳤나봐. 그런가봐. 왜 자꾸 머뭇거려. 날 그냥 버릴 거니 가버릴 거니 그것만 확인하면 돼. 모두 영원하자 약속하지. 어디가 내가 못되면 날 그냥 내버려둬. 책임 못 져. 더 이상 부담 주지 마. 재혼도 미친 짓이야. 정말 그렇게 생각해. 이런 세상을 두고 또 서로 구속해야 한다야. 영원하다 약속하지. 어디가 내가 못되면 날 그냥 내버려둬. 책임 못 져. 더 이상 부담 주지 마. 결혼은 이혼은 재혼은 결혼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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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혼은 이혼은 재혼은 재혼은. 아, 정말 미치겠다. 그런가 봐. 다 신들이야. 뭐 끝났냐 노래가? 뭐 노래가 있다고 그러는데 아, 죄송해요. 아직 남은 줄 알고 차렷 경례. 와마요 참 노래가 이따구로 끝난다냐. 죄송해요. 어머, 어우 세상에 오랜만에 불러봤더니 노래가 이지랄로 끝났네요. 죄송합니다. 다음에 또 잘, 아 진짜 근데 유달사님 죄송해요. 다음에 진짜 열심히 멋지게 한번 멋들어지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습 많이 했는데 아 정말 아휴 감사해요. 어쨌든 키티님 아이님 감사해요. 그리고 아이 유다사님도 감사하고 우유님도 감사하고 다 감사해요. 진짜 민대동이도 감사해요. 그 다음에 뭔 노래 빠른 노래가 하나 있을 것이다. 그렇지. 그거는 영탁씨가 키가 높기 때문에 여자에서 두 번을 내려주세요. 그렇지. 쉐보레. 나도 이제 고급지게 욕을 씨부랄 말고 쉐보레로 하려봐. 쉐보레. 괜찮지. 욕 안 갖고. 쉐보레 차잖아. 씨보레? 다람쥐니? 씨보레? <laughs> 코러스 넣어주세요.
어디야?
집이야. 피곤했대. 일찍 자자고. 아 그래?
아, 그래? 잠깐 불렀더니 오늘 피곤한가 보네.
잠깐 보냈더니 오늘 피곤한가 보네. 얼른 자.
얼른 자.
아 끊어. 근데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두 개 내렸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그래도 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피곤하다 하길래 잘 자라 했는데 혹시나 아픈 건가 걱정도 했는데 뭐 하는데 여기서 뭐 하는데 도대체. 너네 집은 몇 시인데 난 지금 만남에 친구랑 클럽은 무심코 지나는데 이게 누구십니까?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내 눈을 의심해보고 뭘 보고 야 오빠 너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래도 야 너의 사랑이 아니야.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해요. 아차. 너는 남자 싫다며 술은 못한다며 그것 때문에 나는 다 누가 말했는데 지금 왜 다 올렸는데 도대체. 근데 지금 네 옆에 이런 남자 있는데 교회 오빠도 클럽은 왜 왔는데 니네 집 불교잖아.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내 눈을 의심해보고 또 보고 또 하고 너야 오빠 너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래도 야 너 이런 게 사랑이 아니야. 그래도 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그래 맞다. 키티님은 집이 남양주다. 어머나 감사해요. 아글아글 썼는데. <laughs> 어? 광명이요? 내 나이가 어때서? 아들 쌍둥이? 아들 쌍둥이들 나이는 이제 한 살이야. 태어난 지 얼마 안 돼서. 광정이 오빠 삐끼지 마라. 남자가 뭐 소갈딱지가 밴댕이 소갈 나가 크 나간다 말 하면 크 삼생아 노래해줄게. 네가 아니다. 네 나이가 어때서 맞지? 내 나이는 사랑하기 딱 좋을 나이고 저 새끼 나이는 이빨 빠져 이거 딱 좋을 나이고 술을 오빠야 삼생이 노래해요. 내 나이가 어때서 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멜로디도 빼주세요. 이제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얼쑤! 아싸 내 나이 48. 언니 오빠의 나이는 몇 살이야? 맞채 맞채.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마음이 마음이 청춘이라야 오래 삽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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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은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저승가기 딱 좋은 나이. 아싸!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인데. 아이고 세상에, 못하는 노래 듣고 그래도 잘한다고? 뭐야? 이경이니 내가 궁금해서 뒤질 뻔했어요. 콧구멍에 콧물도 안 나와. 하도 궁금해가지고 난 맨날 맨날 콧물 질질 흘리는데 언니가 궁금해서 콧물이 안 나와. 콧물이. 아이고 진짜 손오공 오라버니가 보시기에도 우리 진짜 죽기 살기를 하죠. 저희는 이거 아니면 밥 먹고 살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죽는 한이 있어도 여기서 죽어야 되기 때문에 맨날 맨날 일하라고 있어요. 아우 막 어제도 핑 들어가지고 선배님들 다 계신데 저만 또 방에 쪼름이 들어갔네요. 어휴 저 새끼가 끌고 가가지고 마누라 죽으면 돈 못 버니까 막 끌고 들어가더라고요. <laughs> 침대에 눕혀놓고 약 먹이고 막 이러더라고. <laughs> 저희는 열심히 합니다. 누구든지 다 열심히 합니다. 우리 고화자님부터 양푼이님, 임태백님, 그리고 우리 칠도 삼순이, 달마님, 그리고 우리 깡통회장님 참 머리 아프실 거예요. 복잡하실 거예요. 이 식구들 다 거느린이라고 엄청 신경 쓰십니다.
복잡. 그렇지. 신경 많이 쓰죠.
진짜 저희는 이게 직업이라 죽기 살기로 안 하면 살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진짜.
네.
그래도 이렇게 봐주시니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게 보였구나.
근데 너 많이 잘하는 거 보니까 너 약장수 해도 되겠다.
나 진짜 그쪽으로 갈 걸 그랬어.
그래.
나 진짜 아까 그 네가 왜 벗어나와 하는데 오빠 때문에 웃겼잖아.
네. 왜?
털신 좀 벗어라, 더럽다. <laughs> 누가 내 발에서 털신하고 이 양말 좀 맡기랴.
네. 네.
<laughs> 이게 컨셉이에요.
네.
짠하게 보여야 돼 나는.
오늘 있잖아요. 10시 한 30분 정도에, 10시 30분 정도에 이제 저희가 이제 채널이 두 개 있어요. 브이로그 채널, 먹방 채널, 그리고 이제 이렇게 실 공연하는 채널 있잖아요. 실 공연하는 채널은 방금 지금 여러분들이 시청하시는 이 채널이고, 잠시 후에 이제 10시 반 정도에 저희 우리 징징맘께서 후원해 주신 것 같고, 예, 저희가 이제 삼겹살 먹으려고 그래요, 오늘.
네네네네. 네. <laughs> 오늘 보신님 하는 거야?
예, 그거는 예, 칠도와 삼순이 라이브, 한글 라이브 TV 하고 7 and 3 이렇게 치면 나와. 네.
일단 칠도와 삼순이 치면 두 개가 나와요.
네. 네.
그 732 숫자가 앞에 붙어 있는 거는 품바 공연하는 채널이고 732 맨 똥구녕에 붙어 있는 게 그건데 자꾸 너를 붙여니까 어떡해.
왜?
내가 항상 멋있다고 씨발거리는데.
왜 가만, 야, 가만, 웃자니 왜 승질을 부리고 그래, 확 그냥 진짜.
에이씨 올빼미님 왜 승질을 부리고 그래.
아유, 진짜 나 진짜 사람 이치냐 아니야.
에이 진짜 내가 알았네.
자, 시작.
73을 아비조지 찍찍찍 73을 아비조지 찍텐열 열심히 살겠습니다.
웃자님, 어쩜 저렇게 얼굴도 이쁘신 분이 저렇게 그냥, 아유, 저렇게, 아유, 저렇게 행동도 올바른 행동만 하는지 몰라.
올빼미님. 아 진짜. 근데 있잖아, 참 부럽다 그치?
그치?
우리 방에 그렇게 저기 선배님들 방 팬분들이 와주시니까 참 감사하긴 한데 우리 방 팬분들은 잘 안 들어가지고.
아니야, 가. 그래도 우리 저기 징징마님도 가시고, 저기 또 고양수님도 자주 가시고, 이미정님, 어머나 왕따봉님, 왕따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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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짜님하고 우짜님하고 또 여기 아까 저기 누구?
가긴 가냐? 그리고 양순 언니도 들어가시고. 감사해요. 왕따먹이 어서오세요. 잠시 들렸다가 올빼미.
올빼미님하고 이렇게 또 후원을 해주셨으니까 사람 받았으면 받은 만큼 값어치를 해야 돼요.
그래.
지금부터 북장구 두들겨 패자.
야, 잠깐만. 나 좀 봐봐.
왜?
<laughs> 웃기게 생겼다. 이 바가지니까.
잘생겼지?
<laughs> 웃기게 생겼다.
그치? 우짜님 조금만 보여드릴게. 네. <laughs> 자, 준비됐나?
됐어.
찔레꽃 섬마을 선생님.
알았어.
자, 마이크 조금만 줄여주시고요. 북장구 칠 거예요. 차렷! 경례! 자, 성마을 선생님!
해강과 뛰고지는 섬마을에 철새 따라 찾아온 종가 선생님 19살 섬색시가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 종가 선생님 서울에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 구름도 쫓겨가는 섬마을에 무엇하러 왔는가 총각 선생님. 그리움이 별처럼 쌓이는 바닷가에 지름을 달래보던 총각 선생님 서울에 가지를 마고 떠나지 마요.
아유, 아유. 근데 오늘 삼순아, 우리가 양푼 형님 덕을 많이 봤대.
엄청
그치? 우리 태백이도 많이 봤고요. 왜 그러냐면요.
아버님이 덕분에
예, 왜 그러냐면 지금 우리 양푼 형님이 4시에 예, 방송을 한다고 방송 그 안내를 했잖아. 근데 지금 우짜님하고 전부 다 그렇지. 저기 해가지고 준비하고 있다가 이놈의 거 언제 하나.
여기 땅 준비하고 있다.
그래서 이방 끼우 끼우 <laughs> 태백이네 끼우 끼우. 그리고 이번엔 칠도 삼순이 끼우 끼우.
이제 드디어 여러분들이 아기다리 고기다리시던 양품품바님의 공연이 시작됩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장장 7분 뒤에 시작됩니다.
그게 아니랄카예.
<laughs> 망치언니 놀리려 그러는 거야.
몇 개랭이에요.
우리가 팬분들 놀리는 거다 이거. <laughs> 야야 뭐 돌아가겠다.
야야야야야 누구냐요 누구냐.
참정사라니 참정사라니 머리 빵꾸난 거 어때? 열 번을 꿰맸는데 낫고 있어 어때?
아유,
내가 가서 침이라도 좀 발라줄까?
신발로 썩어 거기 썩어 썩어.
나
시작.
73은 합의적이 7 7 7 73 7 7 진짜 진짜
73은 하비도 7 7 7 썩어 썩은다고 자꾸 해. <laughs>
참 좋은 사람이 머리 얼른 왕 아니 그렇게 사진 찍는 게 좋아가지고 머리통을 구멍 내줘 그냥. 아이고 참말로 환장하겠네.
저기 다람쥐님 백신 맞지 말고 우리 침을 받아라.
<laughs> 침을 맞으세요. 퇴퇴퇴.
칙칙칙 칙칙칙을 해야 돼.
아 퇴퇴퇴.
칙칙칙. <laughs> 아이고, 네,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웃고 있으면은 스트레스가 다 풀립니다.
저희는 여러분들 덕분에 힐링이 됩니다.
예, 네.
모르죠? 여태까지 몰랐지.
여러분들은 주인. 여기 칠도 삼순이는 머슴.
아이고다.
왜?
내가 주인할게요.
맞나?
그래.
<laughs> 그러면 저기 신나는 메들리를 한번 가봅시다.
<laughs> 그럽시다.
네.
몇 분 안 남았으니까 메들리, 오늘은 메들리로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요.
네. 자, 강원도 아리랑
아유, 오랜만에 합시다.
한번 그냥 네가 요거 받아.
아리랑 메들리. 그래?
이거 요게 내 거거든.
아하하. 그러냐.
<laughs> 네.
테마이크 조금만 올려주세요.
자, 그러면은 아리랑 메들리 한번 자, 걸판지게 가봅시다. 알치고 예.
얼씨구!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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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싸.
두명 2번.
연어는 콩팥이 아니야 아따리 이동배 여자 아따리 스리스리 야라리요 아리야 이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나 주막집을 정근이 이봉이 기다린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야라리요 아리아리 이고개로 넘어간다.
어기야 튀어차 어기야 튀야 어기여차 뱃놀이 가자한다. 부딪히는 파도 소리 산자물 개구리 들려오는 소리 저량도 바꾸나. 어기야 튀어차 어기야 튀야 어기여차 뱃놀이 가자한다. 장친날에 잘 먹으려고 가을을 걷더니 잔칫날에 들파리 나와서 굴것다네. 어기야 튀어차 어기야 튀야 어기여차 뱃놀이 가자한다. 예. 우리 장준이가 잘 놀걸랑 중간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이슈 선생님이 오셨는데 인사를 못해. 내 신랑이 왜 울고 있나. 아리라 아리가 아리가 고개로 넘어간다. 다 틀렸네, 다 틀렸어, 다 틀렸네. 다 기다리다 틀렸네.
이번에는 뱃노래 월악새 어서오세요. 아리아리랑 스티랑 아라리가난데 이랑 앞다리가 나소 문경 세대는 왜 보겠는가 후구야 후비후비가 눈물이로구나. 아리아리랑 스티랑 아라리가 난데 이랑 앞다리가 나소 돌다 가서 돌다 나서 서다리 서다리도로 돌다나 가서 아리아리랑 스티랑 아라리가 난데 이랑 앞다리가 나소. 우리 비비각시님, 네, 오늘 늦게 이제 출석하셨네요. 아유. 김정혜님, 네, 어서 오세요. 우리 정혜님.
월악산 오빠도 오늘 꼴찌했다.
월악산. <laughs> 늦게 오신 분은요, 다시 보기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각. 그리고 늦게 오신 분들은 실망하실 필요 없습니다.
네.
여대로 짐을 싸가 어디로 가느냐?
어디로 갑니까?
명품 아니다, 명인품바 양품TV로 그쪽으로 올라가시면 돼요.
명인 품바. 자, 우리 진보다리 쌓이소, 빨리빨리 쌓이소.
얼른 쌓이소. 내 다 보고 있대.
<laughs> 아, 비비각시.
돌보고 생기네. 비비지. 비비각시.
아, 진짜 또 왜 또 꼬라지를 피고 있어. 시. 야, 이렇게 일로 와봐. 이걸로 해. 시, 시작. 73은 합의조지, 찌. 73은 합의조지, 찌텐열. 73은 합의조지, 찌텐열. 비비각시.
열심히 다녔습니다. 자, 보따리 쌓여서 이제 끕니다. 우리 유튜버. 하나, 둘, 셋 한번 끄세요.
자, 고품격 라이브 시부리 방송 칠도와 삼순이 이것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 아니, 이따 저녁에 뵙겠습니다. 저녁 경례.
둘, 셋, 스마일.
스마일, 스마일, 예, 예.
아, 조금만 끝나. 끝나.
나.